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세 살이 된 여자이고 남편을 일찍 하늘로 보내서 지금은 시어머니와 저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총 세 명이서 함께 살고 있답니다. 남편 없이 거의 대부분을 살아왔는데 제 남편이 아직까지도 병원에 누워있게 된 충격적인 이유를 이 자리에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는 남편과 선자리에서 처음 만났어요. 삼십 대가 되니 부모님이 자기 친구 아들이 너무 괜찮다고 했다며 한 번만 만나보라고 했고 나가게 되었답니다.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삼십 대였고 남편은 이십 대였어요. 저에게는 너무 어린 남자라 이성으로 보이지 않았고 그저 동생으로만 보여서 그날 밥 한 번 먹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죠. 그런데 남편은 그날 저와 식사를 다 끝내고 아주 당차게 저희 한번 진지하게 만나볼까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네? 그치만 저는 그쪽이 남자로 보이지 않네요. 저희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죄송해요. 라며 거절했죠. 하지만 아, 저 딱 세 번만 만나봐요. 세 번 만에 저한테 넘어오지 않으시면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의 귀여운 말투에 웃음이 새어나왔고 오랜만에 어린 남자라 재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재미삼아 세 번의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데이트를 하다 보니 정말 다정다감하고 오빠 같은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많이 칠칠 맞아서 음식을 많이 흘리면서 먹는데 화 한 번 내지 않고 닦아주며 괜찮다고 말해주었어요. 정말 셋째 날에는 그 남자에게 푹 빠져서 저희는 결국 연애를 하게 되었답니다. 연애를 하면서 알게 된 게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저를 한번 만나보라고 먼저 주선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정말 제가 마음에 들었고 아버지에게 고맙다고 연신 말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희는 연애를 꽤 오래 했는데 어쩌다 보니 제가 임신을 한 게 아니겠어요. 저는 서른 살이 넘은 나이라 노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 뜻하지 않게 저희에게 온 선물이라 꼭 이 아이를 낳고 싶었죠. 남자친구도 당연히 좋다고 했는데도 저는 내심 저와 남자친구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반대를 하실까봐 걱정이 되었죠.
그렇게 남자친구의 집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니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아버지가 굉장히 다르게 생긴 거 있죠? 그렇다고 어머니와는 닮았는데 아버지는 아예 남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당황을 하며 어? 어? 했는데 남편의 아버지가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겼죠? <laughs> 우리 아들을 내가 마음으로 낳아서 그러니 놀라지 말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어릴 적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재혼을 하셔서 남자친구와 아버지가 하나도 닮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래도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정말 훈훈하셨고 저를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다. 그치만 남자친구 어머니는 저를 딱히 좋아하시지 않는 눈치였어요. 인사도 받아주시지 않으셨고 한마디의 대화도 없이 식탁에 앉았죠. 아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나이 많은 여자에게 장가를 간다고 하니 많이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식사를 마치고 어른들께 계획보다 조금 빠르게 임신을 했다고 말을 했는데 남자친구 아버지는 굉장히 좋아하시며 집안에 경사가 났네 라고 하고는 온 집안을 뛰어다니셨고 남자친구 어머니는 그래서 애를 낳을 건가? 라고 하셨어요. 저는 네, 저 이 아이 정말 잘 키울 자신 있고요. 어머니께 손 한번 벌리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런데 그때 집안을 뛰어다니시던 시아버지가 대놓고 제 품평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런 거에 예민한 편이라 살짝 인상이 찡그러졌는데 그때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그래, 애도 가진 마당에서 지을 수도 없고 그냥 결혼하렴 이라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도 올리지 않은 채로 시댁살이를 하게 되었답니다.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정말 힘들고 지쳤지만 남편은 늘 저에게 수고했어. 고마워. 조금만 더 힘내줘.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얼른 우리 와이프 호강시켜줄게. 라고 하며 다독여 주었기 때문에 남편만 바라보면서 이 집에서 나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남편은 일반 직장인이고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과수원 일을 하시기 때문에 낮에는 항상 과수원에 가 있으세요. 저는 집에서 집안일을 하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저에게 며느라, 너는 과수원 안 나가니? 라고 하며 눈치를 주더군요. 저는 홀몸도 아닌데 과수원에 나가서 잡일을 하다 보니 너무 지쳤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시아버지가 제게 다가와서 며느라, 많이 힘들지? 내가 아무리 와이프한테 며느리 홀몸 아니니까 쉬게 하라고 해도 임신한 몸은 자기가 안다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계속 지금 정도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데 네가 안 한다고 하더구나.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잘 말해줄게, 며느라. 지금은 힘드니까 창고에 들어가서 조금 쉬거라. 라고 하셨죠. 저는 너무 힘들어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는데 시아버지께서 저를 생각해서 말을 해주시니 너무 감사했죠. 그렇게 창고로 들어가서 쉬려고 했는데 시아버지가 저를 따라오더라고요. 저는 창고 가는 길을 안내해 주시려고 저를 따라오시나 싶었지만 도착을 해도 가시지 않더군요. 그러더니 제가 창고에 들어가서 앉으니 문을 닫고 제 옆에 앉으셨습니다. 아버님, 과수원 일 안 하세요? 어머니 아시면 화내실 텐데. 괜찮다. 나도 너무 힘들어서 잠깐만 쉬고 가면 돼. 그러더니 제 옆에 앉으시곤 오 분이 흘렀는데도 안 나가시더라고요. 어딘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분위기에 저는 너무 당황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저는 결국 창고에서 나갔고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렇게 저녁이 되고 남편이 돌아와서 방으로 부른 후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말했어요. 그러니 남편이 뭐? 아버지가? 내가 지금 당장 아버지한테 조심해달라고 말씀드릴게. 라고 하고는 방을 나갔죠. 그렇게 몇 분 후 남편이 아버지와 함께 저희 방으로 돌아왔고 시아버지는 저와 친해지고 싶어서 그랬는데 며느리가 싫어할 줄은 몰랐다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바로 시아버지가 정중하게 저에게 사과를 하시니 제가 조금 예민하게 굴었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앞으로는 조심하실 거라는 생각에 기분이 나아졌어요.
그리고 다음 날은 폭우가 내려서 과수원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고 남편은 폭우 때문에 출근 시간이 조금 늦춰졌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시어머니와 시장에 가기 위해 나와서 집에는 시아버지와 남편만 있었죠. 시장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저희 집 앞에 구급차가 대기해 있더라고요. 혹시나 집에 큰일이 생긴 건가 싶어 시어머니와 저는 집으로 뛰어갔더니 남편이 쓰러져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란 마음에 쓰러져 있는 남편을 부여잡고 엉엉 울었어요. 그렇게 남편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응급실로 실려갔고 저는 하루 종일 눈물을 흘리며 남편이 깨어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시아버지가 말하기를 남편을 불러도 아무런 대답이 없어서 흔들어 봤는데 숨을 쉬지 않더래요. 남편은 지금 식물인간 상태가 되었고 깨어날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만삭이 다가왔고 제 몸을 혼자서 가누기도 힘들었는데 시부모님께서 남편 없이 아이를 감당해야 하는 제가 너무 불쌍해 보였는지 제 수발을 다 들어주시면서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귀여운 아들을 출산하게 되었고 아들을 낳다 보니 시부모님들은 더 좋아하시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신생아 아들을 키우느라 솔직히 과수원 일도 많이 못하고 남편의 간호도 잘 하지 못했는데 저에게 아무 말하지 않으신 두 분께 너무 감사했죠. 그런데 어느 날 시아버지가 제게 오랜만에 외식을 좀 할까? 라고 하시며 과수원 일을 하고 계시는 시어머니를 내팽개치고 저와 저희 아들 그리고 시아버지 셋이서 짜장면 집에 갔어요. 저는 어색하게 앉아서 짜장면을 시키려고 했는데 갑자기 시아버지가 가게 주인 아저씨께 여보쇼, 이 애가 내 애인이요. 예쁘죠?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 가게 아저씨는 아, 그래요? 저번에 말했던 여자가 저 여자요? 아이고, 예쁘네. 라고 하셨죠. 가게 아저씨들 말을 들어보니 오늘뿐만이 아니라 시아버지는 밖에서 자주 저를 애인이라고 하면서 다닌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지만 가게에 있던 모든 아저씨들이 하하호호 웃으면서 저를 놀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땐 정말 남편이 많이 생각나면서 아들에게 너무 창피한 거 있죠?
저는 짜장면을 먹지도 않고 아들과 함께 그 가게를 뛰쳐나가니 갑자기 시아버지가 가게를 나와서 제 팔목을 잡으셨어요. 며느라, 왜 안 먹고 그냥 가느냐? 내가 장난이 너무 심했냐? 아버님, 장난이라뇨. 저를 도대체 밖에서 어떻게 말하고 다니신 거세요? 지금 혼자 병원에서 누워있는 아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미안하다. 다 너를 예뻐해서 그러는 건데 왜 내 마음을 몰라주냐? 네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냐? 네? 저는 도저히 못 참아요. 이때까지 당한 일들 다 어머니께 말씀드릴 거예요. 뭐? 뭐야? 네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어쩔 수 없다. 와이프 귀에 들어가는 순간 너 우리 집에서 쫓겨날 줄 알아라. 당연히 네 아들은 우리 집에 놓고 가야 할 게야. 그게 감당되면 네 알아서 하거라. 저는 시아버지의 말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는 모아둔 돈도 없었기 때문에 이 집에서 쫓겨나면 갈 곳도 없어서 제가 낳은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저는 결국 시어머니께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집에서 나갈 날만을 기다리며 남편 간호하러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아기를 포대기에 맨 채로 목욕탕 청소를 하면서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조금씩 모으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시어머니께 말을 하지 못하니 시어머니에게 아프다고 과수원 일을 하루 쉬어야겠다고 핑계를 대시며 저와 집에서 단 둘이 있을 만한 핑계를 계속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 시아버지의 뻔뻔한 언행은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밖으로 매일 나가 시장도 가고 일부러 아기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시아버지를 피했죠. 그런데 어느 날 시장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과수원에 있으셔야 할 시어머니가 집에 계시더라고요. 어머니, 왜 이 시간에 여기 계세요? 라고 하니, 며느라, 당장 짐 싸라, 빨리! 라고 하셨죠. 처음 보는 어머니의 겁에 질린 모습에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얼른 짐을 대충 쌌습니다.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요? 아버님은요? 설명하자면 길다. 일단 이거부터 읽어보거라. 시어머니가 들고 계시던 것은 시아버지가 작성한 일기였습니다.
저는 그 일기장을 펼쳐서 내용을 본 순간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식물인간이라고 한다. 식물인간은 깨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 제발 깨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얘만 없으면 며느리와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이다. 나도 어쩔 수 없었다. 며느리가 아마 아들 눈치를 봐서 나와 같이 마음껏 지내지 못하는 것 같다. 이제는 애가 없으니 제대로 같이 지낼 수 있겠지. 내가 어떻게 들인 며느리인데 공들인 만큼 보상받을 것이다. 아내만 없으면 며느리와 단둘이 있을 수 있다. 집안에는 며느리와 나만 남게 되는 것이다. 저는 그 일기장을 보고 충격을 너무 받았고 당황스러웠죠. 일기장의 내용에 의하면 애초부터 시아버지가 저와 남편을 선보게 한 이유도 자기와 만나게 하기 위해서 저희 남편을 이용한 것이었고, 시아버지의 말은 모두 새빨간 거짓말이었던 것입니다. 그 일기장 속에는 시아버지의 모든 악행들이 적혀 있었고 지금 이렇게 저희가 도망갈 짐을 싸고 있는 것이었죠. 저는 너무 놀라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는데 그때 시어머니는 얘야, 뭐하니? 당장 짐 챙기렴! 저는 겨우 정신을 차리고 짐을 챙긴 뒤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집을 나와서 어린 아들을 업고 시어머니와 도망쳤는데 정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대충 어느 정도 집과 멀어지고 나서 시어머니는 절 다그쳤어요. 너 왜 그런 일을 당하고도 나한테 한마디도 안 했니? 아니, 시아버지가 말하면 아들 두고 저 혼자 집에서 내쫓는다고 하셔서. 뭐? 그리고 밖에서 너를 여자친구라고 하고 다녔다며? 어떻게 그런 수모를 겪어도. 에휴, 집안의 남자를 잘못 들였다. 전부 다 내 잘못이야. 우리 아들 불쌍해서 어째. 라고 하시며 저를 안고 같이 펑펑 울었습니다. 제가 목욕탕 일을 하면서 벌어놓은 조그만한 돈으로 택시를 타고 경찰서를 가서 시아버지를 신고했습니다. 일기장을 내밀고 말을 하니 경찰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다면서 너무 당황스럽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아버지는 감옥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고 일기장을 다시 차근차근 보는데 시아버지는 저희 아빠와 아는 사이여서 아빠가 제 사진을 시아버지께 보여주면서 자랑을 하니 그때 사진을 보고 저에게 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셨던 거고요. 시아버지는 저와 시어머니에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래? 내가 며느리 집에 들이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라고 하시며 경찰관에게 끌려가시는 모습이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어린 아들과 시어머니와 셋이서 같이 살게 되었고 남편의 간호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이혼하셨고 저희는 과수원 일을 하며 벌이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몇 년이 흘렀고 저희 아들도 어느덧 컸네요. 딱히 아들에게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말하지 않으려고 해요. 시어머니는 자기가 보는 눈이 없는 것 같다면서 남자는 전혀 만나지 않으려고 하세요. 저도 아직 남편이 깨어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생각은 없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